삶을 살다 보면 내가 아무리 붙잡고 싶어도 손에서 흘러가 버리는 것들이 있다. 사람이든 일이든 기회든 그 순간에는 돌이킬 수 없는 상실처럼 느껴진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된다. 진정으로 내 것이었다면 돌고 돌아 결국 다시 내 앞에 나타난다는 사실을. 삶은 흐르는 강물과 같아서 억지로 움켜쥔다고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도록 놓아줄 때 오히려 내 곁에 머무르는 법이다. 일. 인연이라면 멀리 있어도 다시 만난다. 스쳐간 인연이 다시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 한때는 멀어졌지만 시간이 지나 뜻밖의 순간에 다시 길이 겹쳐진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서로가 필요할 때, 서로의 성장이 맞닿을 때 인연은 다시 이어진다. 연인이 아니어도 좋다. 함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동료, 친구, 스승은 결국 다시 만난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억지로 붙잡는 것이 아니라 지금 주어진 관계 속에서 진심을 다하는 일이다. 그 진심이 있으면 인연은 반드시 다시 돌아온다. 기회라면 놓쳐도 다른 모습으로 찾아온다. 한번 지나간 기회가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기회는 한 형태로만 오는 것이 아니다. 준비된 사람 앞에서는 다른 얼굴로, 다른 시점에 다시 나타난다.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는 태도다. 다음 차례는 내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묵묵히 자신의 실력을 쌓아 올리는 것이다. 기회는 준비된 이들을 피해가지 않는다. 단지 그 시점과 형태가 다를 뿐이다. 삼. 운명과도 같은 일은 결국 하게 된다. 아무리 멀리 돌아가도 피할 수 없는 일이 있다. 그것은 내 안에서 끊임없이 나를 부르는 일, 나의 운명과 같은 일이다. 글쓰기가 내게 그러했다. 처음에는 특별한 연이 없었다. 그러나 몇 번 시도하다 보니 알게 되었다. 아, 이것은 내가 해야 할 일이구나. 운명은 때로는 멀리 돌아가더라도 결국 우리 앞에 다시 서게 된다. 중요한 것은 그 부름을 외면하지 않는 용기다. 사. 준비된 자에겐 순서가 돌아온다. 삶의 무대에는 순서가 있다. 때로는 내 차례가 아닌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기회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준비된 사람 앞에서 다시 불이 켜지는 순간이 온다. 여기서 명심해야 할 것은 아무런 노력도 없이 기적만 바라는 태도다. 그것은 허상일 뿐이다. 진짜 기회는 땀과 꾸준함으로 준비한 사람에게만 돌아간다. 조급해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면 된다. 오. 최선을 다한 뒤 기다리면 하늘이 보살펴준다. 옛말에 진인사대천명이라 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다하고 나면 나머지는 하늘에 맡겨야 한다. 통제할 수 없는 영역까지 붙잡으려 하면 마음은 불안해지고 삶은 무너진다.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했다면 그 다음은 묵묵히 기다릴 차례다. 기다림 속에서 길은 열리고 하늘은 보살펴준다. 결론. 삶에는 반드시 흘러가는 것이 있다. 억지로 붙잡을 수는 없다. 그러나 진정한 내 것이라면 다시 돌아온다. 인연은 멀어져도 다시 이어지고 기회는 놓쳐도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오며 운명과 같은 일은 결국 하게 된다. 준비된 사람은 반드시 무대 위에 설 차례가 오고 최선을 다한 사람은 하늘의 보살핌을 받는다. 그러니 서두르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라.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라. 언젠가 삶은 반드시 내 곁으로 되돌아올 것이다.